안녕하세요, 뮤라예요. 오늘은 제가 바로 이 틴트 리뷰를 하려고 해요. 이거는 에뛰드하우스에서 신제품으로 나온 제품이고 디어달링 워터 틴트예요. 저는 삼 호 오렌지 에이드 색상을 샀고요. 어, 일단 발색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진짜 색상도 진짜 이쁘고 뭐지? 여러 번 바르면은 살짝 진한 오렌지라고 해야 되나? 진짜 저는 이 색상도 마음에 들고 지속력도 진짜 길고 색상은 이러고 이거는 한 번 바른 거고 이거는 두 번 바른 거예요. 진한 오렌지 색상을 좋아하신다면은 여러 번 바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런 색상이고 어, 크, 가격도 사천 원으로 되게 저렴하고 페리페라에서 페리스 워터 틴트 사시는 것보다 이거 사는 게 좀 더 이득인, 이득이라고 생각해요. 어, 그 뭐지? 아리따움에도 이런 틴트가 있었는데 단종됐잖아요. 그래가지고 혹시 있을까봐 물어봤는데 없더라고요. 근데 에뛰드하우스를 갔더니 때마침 이 신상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샀어요. 진짜 가격에 비해서는 어, 용량도 적, 어, 좀 많다고 해야 되나? 괜찮고 이게 약간 휘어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입술에 바르기 정말 편하고요. 이 공병 디자인도 정말 깔끔하고 어, 여름에 맞는 그런 상큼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. 그럼 이상으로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워터틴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